지금 사상 초유의 사태가 동북아시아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올 연초부터 북한이 역사상 유례가 없는 수준의 미사일들을 공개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여러 발의 미사일을 동해상에 쏘아올리며 사상 초유의 사태가 도미노처럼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미국의 핵심 전력들이 한반도로 집중한 것인데요. 이 때문에 미국의 북폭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와 거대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가시화되고 있는 지금 세계는 제3차 대전의 위협이 도사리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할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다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미국의 최신예 항모전단들은 우크라이나가 있는 유럽이 아닌 한반도로 몰려들어오고 있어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해군연구소 USNI가 현재 미국의 항모들의 위치를 공개하고 나서면서 미국 항모가 몰려들어온다는 소식이 헛소문이 아닌 진짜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지난 영국에서 개최된 G7 정상회담 이후 미러 정상이 스위스에서 비공개 정상회담을 할 당시에 미국과 러시아가 모종의 딜을 한 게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즉 러시아는 동유럽으로 미국은 중국 견제를 위한 아시아로 힘의 균형을 이동한다는 것에 두 나라가 동의를 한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인근의 지중해에서는 해리 트루먼 항모 한 대가 배치되면서 이러한 음모론은 그친 상태인데요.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 미국의 북폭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6가지 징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통제불능의 북한의 미사일. 올 연초부터 북한에서 어마어마한 미사일들이 여러 개 공개됐습니다. 지난 1월 5일과 11일 북한은 자강도 일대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주장한 탄도미사일을 비롯해서 14일에는 기차에서 쏘아올린 이스칸데르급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특히 기차에서 발사하는 이스칸데르급 미사일을 공개했는데 만약 북한에서 민간 열차로 위장한 기차에 핵탄두를 실은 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하게 될 경우 이 미사일을 막을 방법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북한은 산악지형과 기찻길 터널이 많아서 어느 터널에서 어느 열차가 핵을 실었는지 알 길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천하의 미군의 첨단 장비라 하더라도 이 단계에서 더 진척된 미사일 기술이 나오게 될 경우 사실상 통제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상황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특히 초음속 미사일의 경우에는 미국과 러시아만 보유하고 있는 미사일로서 현재 미국 정부 당국은 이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누가 미사일을 1초라도 먼저 발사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달라지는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북한은 우주발사체를 쏘아 올릴 수 있는 나라로서 핵탄두를 장착하게 될 경우 미국 본토까지 타격 가능한 위력을 갖추고 있어 더 이상 미국이 컨트롤할 수 없는 단계에 지금 딱 직면한 상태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즉 지금 미국이 개입을 하지 않는다면 미국 본토가 공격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인류 역사 유례를 찾기 어려운 돈이 지구상에 풀려버렸습니다. 미국 등 서방 국가에서 풀려버린 천문학적인 재난지원금과 또 막대하게 불어난 은행 대출들로 시중에는 어마어마한 유동자금이 풀려났으나 이 돈들이 갈 곳을 잃고 결국 물가를 폭등하게 만들어 돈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이러한 일이 제2차 세계대전, 제1차 세계대전을 앞두고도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급등하는 인플레이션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전쟁밖에 없었는데요. 근대에는 막대하게 풀려난 돈을 소각시킬 방법이 바로 전쟁밖에 없었지만 지금 세계는 워낙 나라와 나라 간의 경제와 네트워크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황으로 과거와 같은 전쟁은 어렵다는 것이 지배적인 경제학자들의 의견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우크라이나를 비롯해 대만, 남중국해 그리고 북한에서의 긴장 상황을 비롯해서 세계적인 질병 사태로 인해 여행이나 국가 간 이동에 제한이 있는 현재의 상황은 충분히 무력 충돌이 일어날 만한 상황입니다. 현재 세계 경제의 상황이 어떠한 무력 충돌을 통한 경제 위기를 해소하고자 하는 환경이 점차 만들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세 번째, 사상 최대 항모전단 한반도 집결. 미국의 최신예 항공모함 5대가 한반도로 모이고 있습니다. 미국 니미츠급 항공모함인 로널드 레이건호, 에이브럼 링컨호, 칼빈슨호 총 3개의 항모를 포함해서 사실상 경항모로 평가받는 강습상륙함인 아메리카호, 액세스호 두 척의 항모, 모두 5개의 항공모함이 한반도 주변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핵추진 항모 USS 네바다호까지 한반도 인근에 정박한 것이 알려지면서 북한에 대한 공습이 얼마 남지 않은 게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현재 무력 충돌의 위협이 가장 높은 곳은 다름 아닌 우크라이나와 동유럽 일대이지만 미국 최신예 항모들 5척이 모두 한반도로 집결 중인 것은 선제 타격의 목적이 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네 번째, 주한미 대사의 부재. 현재 미국 대사가 이례적으로 부재한 상황입니다. 지난 1994년 클린턴 행정부 시절 북한이 핵개발을 시도하는 정황이 포착되자 미국 정부는 즉각 북한의 핵시설들을 폭격할 계획을 했으나 김영삼 대통령의 강력한 반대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
당시 미국은 소련이 붕괴하여 힘을 잃었을 뿐 아니라 중국 역시 지금과 같지 않던 약소국이었고 또 당시 중국은 미국과 친한 사이였기 때문에 충분히 단 하루 만에 북한 정권을 축출해낼 승산이 있을 것이란 계산을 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 한국에선 절대 미국 대사관의 철수를 비롯한 미국인들의 대피를 못하게 하도록 했고 미국 대사를 통해 클린턴 대통령에게 절대 북폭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비밀 문서가 최근 인터넷상에 공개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현재 이례적으로 거의 1년 정도 주한 미국 대사가 수개월째 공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뿐 아니라 코시국으로 인해서 한국 내 체류 중인 미국인의 수도 매우 적은 상황으로 미국 측에서 안심하고 북한의 폭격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 일본이 무장. 인터넷에 공개된 문서에 의하면 1994년 당시 한국 김영삼 대통령은 만약 미국이 북한을 폭격한다면 60만 한국군의 군통수권자인 자신은 절대로 한 사람도 동원을 하지 않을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며 폭격 계획을 중단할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젠 상황이 다릅니다. 일본이 무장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본 당국은 북한의 지속적인 미사일 도발 사태를 자국의 위협으로 해석하고 이러한 위협을 막기 위해선 자국을 방어한다는 목적으로 군대를 파견할 수 있다는 헌법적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본 헌법에 따르면 일본은 해외를 침략할 수 없습니다. 오직 방어적 목적으로서만 사용할 수 있는 최소한의 무장병력만 보유할 수 있지만 일본은 아베 정권 이후로 꾸준한 군비 증강을 통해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6위인 한국보다 높은 5위 수준의 군사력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2018년까지만 해도 일본의 군사력은 한국보다 한 단계 낮은 상황이었으나 2019년부터 치고 올라와 일본은 5위, 한국은 6위 수준의 군사 랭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순위는 핵무기와 같은 비대칭 전력을 제외한 GFP 순위인데요. 상황이 이런 만큼 1994년 한국의 북폭 반대의 상황처럼 한국군의 공백 사태가 있더라도 일본군의 북한 투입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일본군이 북한에 오지 않더라도 미국이 북한을 침공이나 핵시설을 폭격하는 사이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것을 대비해서 일본군이 대만을 후방에서 지원하는 방식으로 미국을 후방 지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북한 개입을 막으려면 어쩔 수 없이 한국군이 북한까지 진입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1994년 때와 같이 한국이 일방적으로 군사력 투입을 하지 않겠다고 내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것입니다.
다섯 번째, 김정은의 DNA 확보. 그동안 김정은이 진짜로 누구인지 그 신원을 확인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지난 두 차례의 미국 정상과의 정상회담을 통해서 김정은이 진짜로 누구인지 신원을 확보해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정상회담 기간 내내 앉았던 자리, 숙박했던 침대, 변소 등에서 그의 DNA를 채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현재 북한 내에는 여러 명의 김정은이 있다는 분석은 큰 충격을 줬습니다. 각개무사, 즉 김정은 본인의 진짜 모습을 숨기고 대역을 쓰는 일이 잦다는 분석이 나왔으나 진짜 김정은을 파악해낸 것입니다. 이 때문에 북한 핵 사태를 비롯한 여러 북한 주민들의 인권 문제의 최종 책임자인 김정은의 생포를 위한 모든 준비가 마쳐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중국의 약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있는 중국은 현재 석탄을 떼지 못하고 있을 정도로 겨울올림픽 준비에 정신이 없습니다. 세계적인 질병 사태와 서방 진영의 차이나 보이콧 바람이 불면서 중국 경제는 사상 초유의 위기 사태가 오고 있고 저성장, 저출산 문제가 덮치면서 성장 동력을 점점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무력 충돌까지 발생하게 된다면 중국은 그야말로 회생불능의 사태가 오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의 항모와 일본의 압박이 점점 심해지는 상황 속에서 대부분의 연료 수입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중국은 다른 대안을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대일로의 육상 루트가 만들어진 상태이지만 카자흐스탄 사태, 아프간 사태로 인해 어떠한 변수가 생길지 모르고 인도양으로 향하는 출구인 미얀마로 가스 파이프라인을 뚫어놓았지만 군부 쿠데타 세력이 미얀마를 장악하고 혼란의 상태가 돼버리면서 중국은 사실상 지정학적으로 고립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미국이 금리까지 인상을 빠르게 하면서 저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중국에서 외자가 인출되는 상황까지 빚어지면서 중국 경제는 사실상 붕괴 위기에 직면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만약 북한에서 유사 사태가 발생할 경우 중국은 더 이상 신경 쓸 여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2022년은 한반도가 통일될 수 있는 연도로 많은 사람들의 분석이 있었으나 이렇게 무력의 상황이 오게 될지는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기는 어려웠습니다. 2014 소치 동계올림픽 당시 크림반도를 침공했던 러시아와 같이 2022년 북경 동계올림픽에 중국이 정신없는 기간에 맞추어서 북폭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현재 동북아의 정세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나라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이 위태로워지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걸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